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예산입니다. 다가오는 10월 2일은 노인의 날입니다. 오늘 브리핑 예산에서는요, 이 노인의 날을 맞아서 정윤교 주민복지과장님과 함께 경로복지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산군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30%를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예산군의 고령층 인구 현황이 어떻게 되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우리 군 65세 이상 노인 어르신분들의 비율이 31.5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책이나 사업을 추진할 때 고령층의 수혜도를 높이기 위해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어르신이 살기 좋은 예산이라는 목표를 갖고 2021년 WHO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해 고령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연구 용역이 추진되고 있으며 이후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위해서는 WHO에서 제시하는 주거, 교통, 사회 참여 등 8대 실행계획 수립 등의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통해 노인 어르신들을 포함한 모든 국민이 지역사회 내에서 언제 어디서나 누릴 수 있는 사회복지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고 예산군이 노인복지 정책에 대하여 총체적으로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정책을 만들어 국민 모두가 노인 어르신들과 배려하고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는 도시 조성으로 어르신들을 비롯한 전 세대 모두가 다 함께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인 문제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일자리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소득이 보장돼야 삶의 질이 향상이 되겠죠. 예산군이 추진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정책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노인 어르신들이 원활한 생활을 위해 조금이나마 생활에 도움을 드리고자 군에서는 대한노인회 예산군지회, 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 예산군 시니어클럽과 함께 노인 일자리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환경정비사업과 같이 어르신께서 하실 수 있는 일자리를 마련해 소득 증대와 함께 사회활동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2018년부터 지금까지 약 6,400명의 어르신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네, 일자리만큼이나 어르신들의 복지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산군이 지원하고 있는 정책으로는 어떤 게 있나요?
네, 노인 여가 활동이라는 2018년부터 어르신들이 문화여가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41개의 경로당 프로그램과 31개의 노인 종합부채 프로그램을 운영해 왔으며 매년 어르신들의 의견을 반영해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많이 축소되었습니다만 코로나19가 완료되면 많은 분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올해 새롭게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 있을까요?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합니다.
네, 올해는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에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고령층의 경우 코로나19에 대한 위험도가 높아 돌봄 서비스 제공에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마트 시스템을 활용한 비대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재가 어르신 약 90여 명을 대상으로 비대면 서비스가 지원되고 있으며 코로나19 감염 확산 시에도 돌봄 대상자 관리가 가능하여 기존 방문 가사 지원 서비스를 병행하면서 실시간 안전 및 정보 확인으로 응급시 신속하고 정확한 조치가 가능하여 한정된 인력으로 대상자 확대 시에도 안전 확인 서비스 제공 및 업무 효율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경로당 경사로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0년 이전에 건축된 경로당 출입구 대부분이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 많은 어르신들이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내년까지 군비 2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80개 경로당에 경사로를 설치해 시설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군에서는 여가 공간 역할을 하는 경로당 신축에 1억 원을 지원하던 것을 올해부터 1억 8천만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경로당 개보수에 필요한 비용도 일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1년 6월에 충청남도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어르신 놀이터 조성 사업을 충남에서 두 번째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발맞춰 특화된 어르신 놀이터 유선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예산읍에 위치한 복합문화복지센터 내 약 1600평방미터의 규모로 올해 말까지 조성할 예정으로 어르신 놀이터 조성 내에는 운동 및 놀이기구, 분수대, 음수대, 쉼터, 벤치 등의 편의시설을 설치하고 어르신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세대 공감형 여가 공간으로 조성하여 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어르신 놀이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대한노인회 예산군지회와 연계한 사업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한노인회 예산군 지회에서는 지난 5월부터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장수 사진 촬영을 어르신들 이동과 접촉을 최소화하여 읍면 경로당을 순회하면서 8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마을마다 약 20명의 안팎의 어르신들이 참여한 가운데 촬영을 진행하였고 총 32개소 626명을 촬영하여 보정 작업을 거쳐 액자에 담아 어르신분들에게 전달하였습니다. 장수사진은 어르신들이 행복한 흔적을 오래 기억하고 건강한 여생과 장수를 기원하는 의미이지만 사회적 양극화 심화로 장수사진을 남기고 싶어도 가족들에게 제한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이 많고 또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마지막 사진을 후손에게 남겨줄 수 있도록 사회적 배려가 필요하여 시작된 사업입니다.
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에서도 다양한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산군 노인종합복지관은 하루에 400여 명이 이용하는 예산군을 대표하는 노인여가 복지시설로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뿐만 아니라 무료 경로식당, 결식의료 노인 식사 배달, 독거노인, 중증장애인 응급안전 알림 서비스 운영 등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거노인 중증장애인 응급안전 알림 서비스는 화재, 가스 사고 등이 발생했을 때 안전의 사각지대에 있는 독거노인과 장애인이 응급상황을 인지하고 119 신고 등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집집마다 장비를 설치하여 화재 감지 센서, 활동량 감지 센서 등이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소방서에 신고할 수 있는 사업으로 약 1,500명을 운영 지원하고 있으며 기존 설치 장비를 2020년 신규 장비로 교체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듣고 오늘 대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연일 1,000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코로나 확진자가 우리 주변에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사회적 거리 두기 장기화로 국민들의 피로감은 상승하고 있으며 일상생활에 많은 제약으로 사회적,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하였고 특히 어르신에게 코로나 블루라는 심리적 불안마저 겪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예방접종 및 방역수칙 준수를 통하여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대처하여 이 시기를 빠른 시일 내에 극복되길 기원합니다.
네, 과장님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한 예산군을 만들기 위해선 각종 정책도 필요하지만 주위 어르신들에 대한 우리들의 관심 또한 필요하다는 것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간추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예산군이 국산김치 자율표시제 인증 145개소 인증 지정을 완료했습니다. 군은 이번 인증을 통해 군민들의 안전한 먹거리 제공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덕산온천 관광지를 찾는 관광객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온천을 테마로 한 야간경관공원을 조성했습니다. LED 조형물과 입체 영상쇼 등 시각적 아름다움과 실감나는 관람 콘텐츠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예산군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을 시행합니다. 국가 무료 접종 대상자는 전국 위탁 의료기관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하며 만 14세에서 64세 주민등록상 예산군 거주자는 사전 예약 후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노인의 날 특집 브리핑 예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